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위선지령. 7기죠. 위선. 자, 제가 4tier인, 5tier. 자, 그러면 경감. 오케이, 오케이. 넘어가세요. 6노마, 8노마. 6노마, 8노마, 8 지켜요. 6노마, 8 지켜요. 삼손작용. 잠깐만요. 8손작용. 3, 8손. 한 이유는 그냥 찍노맙이고 3 저거 마피아 아닌데 그냥 잠깐만요. 호리로 해주지. 호리판이고 시증. 3아 아쉽네. 니 짱마 마피아 의사 나왔으면 달릴 아깝다. 팀노 고려하세요. 팀노 고려 3님. 팀노가 난 3이 자경으로 나온 이유가 바로 그냥 찍노맙을 그냥 기밀경으로 리스크 안 질려고 그냥 팔손작용 나. 고로 팔손작용 찍노맙이고 3이 왜 팔손 손작용 했는지 끝나. 나 메모도 못함. 잠깐만요. 그리고 정치, 군인, 영매, 웰시코기 컴퓨터, 웰시코기 컴퓨터, 파리 의사죠. 그리고 3입장 6, 6, 마피아 팀노 보면 6, 6이 하는 말 뭐고? 3님, 니가 6 팀노 본다며. 그럼 3빼기 조견 찍노 2 언급하면서 언제 3님 운운한다는데 팔손작용이면 그냥 니가 팔손작용 나온 마피아면 그냥 찍노로 나온 거라고 추리 다 한 거지. 그리고 3님 님 입장 6 팀노 봤는데 왜 6에 대한 언급 안 함? 3님 님이 경찰이라면 6 팀노 봐야 되고 그렇다면 6이 하는 말 뭐로 무덤 판다는데 나는 추리 다 했고 3 저거 성공. 3 저거 뭐 그거 같은데 그냥 물문장만 계속 3 저거 나 힐 하지 마봐. 일단 3 가고. 근데 제가 이건 조결을 위해서 6님 3님 님 6 팀로 본다면서 성불하라네? 이건 뭔 무슨. 3님 님 6 팀로 본다면서 6 보고 성불하라는 건 뭐임? 이거 말실수인데? 제 입장에서는? 3님 해명 해부. 자, 일단 6을 써야 되나? 아, 이거 왜 1이 저는 8 쏘고 싶거든요, 솔직히 이거. 저 같으면 8 쏘고 싶어요. 8 쏘고 그냥 8 그냥 7 어차피 지령이니까. 나이스, 이겼어. 아, 이래서 좀 리스크 있는. 제가 좀 찍노맙을 잘 냈네요, 이번 판은. 이거 기밀경 나올 때는 경크만 안 나오면 사실 7은 왜 맞죠 계속. 지령위선. 지령 4 기자 관련 쏘고 속기 나감. 4 의사 1 넘어 4 4 넘어 4 직조요. 1 넘어 4 직조요. 경찰 2 1 노맙 이거 그냥 찍노맙 본다. 2 저거 그 리스크 크게. 아, 13 노맙이다. 군인 의사 1 6 2 저거 팀노합 낼 것 같지는 않아. 2 니 후달리겠다.
시단. 자, 근데 어차피 4가 4 속기. 난 처음에 2가 1노맙 하나 낸 줄 알고 저거 그냥 찍노맙 리스크 크게 그 뭐냐 김일경 구라 치는 거 못하는 애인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닌데. 2, 1, 3노맙 이거 은근히 3노맙은 있게 나왔거든. 고로 나는 한 6 가고 싶어. 오케이. 시즌 9. 천천히 해도 돼. 급하지 않아. 6을 왜 감? 이야, 네 입장 2 말실수. 내가 노맙인데 네가 1노맙이면 1 위선. 그럼 내가 뭐하러 6고 갈만한데? 니도 1 2는 무조건 위선이 있다고 생각. 이 저거 말실수야. 사님 오더하세요. 근데 이 말실수 이 저거는 그냥 닥치고 위선 넣어. 무조건. 아, 이거 3 가는 게 낫습니다. 일단 3. 일단 3고. 8 날조 잘 보고 6 조사 받아. 3이 뭘까요? 6투. 배신군이. 정신이야, 배신군 5티어. 이런. 아, 7이 뭐지? 보조도 안, 7이 보조는 안, 아, 7 보조 아닌데? 4탐인데? 7 4탐인데? 6조 4. 심해 알아서 사고. 정작 지도 1 넘었나? 얘가 그러면은 도둑이라고 고려를 하고, 나 같으면 1 쏘겠는데? 오, 관계 같아서 주기 싫긴 해. 6마비네. 6, 그지마피 피하는 기본. 6감.
이거를 투과를 내야 되나? 6가, 6가고? 아, 5 지민인가 보다. 아, 4 보조 잡아줘도. 이걸 찬성해야 되나? 반대해야 되나? 5 과학자라서 저러는 거 아닌가? 2 그냥 줘서. 이거 경크라고요, 3이. 지령 4 기자인데. 이거 그냥 1소지 아까부터. 아, 이거 힐 뜨면 안 되는데. 정말 경크라고. 분명히. 6 왜 안 가? 어차피 3을 쏘고 졌네. 아, 이거는 졌는데, 아, 이거 욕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시간 빨리 해버립시다. 3투 해버립시다 그냥. 3 박수 소리는 한 번 더 해주고. 6이 달리고, 이거는 찬성. 이거 3을 쏘면 되겠죠. 오, 지민이라고? 일단 반대를 하고, 그래도 이거 황마피아니까 나 내 모든 걸 쏟아부어. 3을 쏘고, 제가 광기는 하나도 없는데, 근데 이 판은 솔직히 좀 찝찝하네. 4가 취실인데 이건 6 갈만했거든요 솔직히. 1, 1 경찰 둘 다 노마비면 물론 위선 고려만 한다고 쳐도 6이 마피아할 확률이 높은 건데, 그러니까 저도 지금 1 쏘는 줄 알았다고 봤거든요 아까. 왜 4를 먹으려고 하지? 2 잘했네요. 저보다 없이 잘하더라. 자, 위선 지령.
이 간호인데. 아, 조졌다 이거. 아, 이러면 경과. 자, 7노막 8노막 7직조 7노막 8, 8노막 8 직조 하필 8 경. 자, 경크 5 1 6막 경크 이거 팅경도. 아, 하필. 자, 진군 잘 시당하고 쳐요. 야, 근데 내 경험상 그 간호판 이노적 나오는 애들 거의 과학자. 그리고 6이 그럼 경크가 날 이유가 없어. 1은 지금 보조경크 한 1 1님 1성공. 야, 니가 마피아면 그 간호 나온 애한테 노접 나가냐? 말이 안 되지. 1 1 육막 경크 이거 보조 경크. 아, 닥치세. 자, 그리고 억지 부리지 마시고 1 1가 아니, 추리 다 해. 6 과학자면 책임. 3님 지금 6 앞티만 보고. 와, 잠깐만요. 과학자 의사 안 나오면 괜찮다. 의사 매우 많이 나오는데? 얘가 보조 같고 일단 반대하고 6 과학이면 책임 319 독점이. 어차피 어? 내가 알아서 함 해보. 이거 과학자고. 자, 근데 7이 지금 2 노점 나왔나요? 16초 가는 사람 새끼 안 나와. 근데 저게 매우 1, 3, 4 3 9 보조 3, 2. 야, 오늘 진짜 보조 3투. 보조 3투 고고. 기사 났는데. 3이 기자지. 기자. 기자고 2 가능. 3, 2. 자, 3투 갑시다. 3투 해. 마피아 팀. 마피아 팀. 반대 나오라 분명. 나 망각마녀. 그러면 3을 쏘면 되겠죠? 아, 그냥 1을 쏘면 되겠죠? 망각마녀. 망각마녀라고? 2 도적. 잘 시단치고 2가. 쏴라, 쏴라, 쏴라. 오케이, 오케이. 잘했다. 근데 반대 왜 떴지? 근데 여러분 이런 판이 한두 판이 아니에요. 오늘. 야, 불쌍하게 죽지. 쟤도 간은 16초에 나오고 시민 같지가 않았어.